서기 197년 고국천제가 세상을 떠나자 고구려 궁중은 순식간에 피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고국천제의 첫째 동생인 발기가 당연히 자신이 황제가 될 것이라 여기고 방심하는 사이, 고구려 왕실의 두 여인이 손을 잡고 가짜 조서를 만들어 전혀 의외의 인물을 황제로 만들었습니다. 내부 분열은 외환까지 불러왔습니다. 고구려 200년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형제의 난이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고구려의 심각한 쇠락을 불러온 외척 정치의 폐해를 살펴볼 수 있는 산상제 시대의 고구려 사초 기록을 밝혀드립니다. 서기 197년 을파소를 등용해 이상적인 나라를 꿈꾸던 고국천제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말년에는 주색에 빠져 정치를 우황후 일파에게 맡겨버렸죠. 더 심각한 문제는 우황후가 자식을 낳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새로운 황제가 누가 되느냐에 따라 우씨 가문의 권력이 흔들릴 위기였습니다. 정식 후계자는 발기였습니다. 고국천제의 친동생이자 목태후 소생이었죠. 목씨 가문은 명림답부와 손잡고 크게 융성했던 세력이었어요. 하지만 고국천제 즉위 때 명림답부가 실각하면서 목씨도 쇠퇴했습니다. 발기가 황제가 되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목씨 가문이 부활하게 되고 목씨 가문을 제거했던 우씨 가문은 권력을 뺏기게 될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때 완벽한 파트너가 나타났어요. 연우였죠. 연우의 어머니는 목씨가 아니라 주씨 가문이었습니다. 우황후와 주태후, 이 두 여인의 만남이 고구려 역사를 바꿨습니다. 우황후에게는 아들이 없었고 주태후에게는 권력이 부족했어요. 서로의 약점을 보완할 완벽한 파트너십이었죠. 우황후는 국상 을파소도 회유했습니다. 을파소의 지지 없이는 황제의 정통성을 갖기 어려웠습니다. 고국천제를 잃은 을파소도 새로운 권력 배경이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결국 을파소는 우황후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가짜 조서가 만들어졌고 연우가 산상제로 즉위하게 되었어요. 황제는 유한하지만 외척과 권씨는 무한하다. 이들이 보여준 진리였습니다.
발기는 뒤늦게 상황을 파악하고 분노에 떨었습니다. 자신이 당연히 가져야 할 왕위를 동생에게 빼앗긴 거였으니까요. 발기는 300여 명의 군사를 동원해 궁궐을 기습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배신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을파소가 선언했습니다. 나라의 임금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왕위를 다투는 자는 적입니다. 고구려 주요 세력이 발기에게서 돌아섰습니다. 궁지에 몰린 발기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한나라 요동태수 공손도를 찾아간 거예요. 발기는 옛 비류국 출신 소노부 3만 명을 이끌고 공손도에게 군사를 요청했어요. 공손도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죠. 고구려가 내분을 일으키는 동안 요동 땅을 차지할 속셈이었습니다. 산상제는 동생 계수를 보내 발기를 막게 했어요. 형제의 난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한나라 군사들은 제대로 싸우지도 않고 흩어져 버렸어요. 발기가 계수에게 절규했습니다. 네가 차마 지금 늙은 형을 해칠 수 있겠느냐? 계수도 눈물을 흘렸어요. 형님은 한때의 분함으로 자기 나라를 멸망시키려 하니 이게 무슨 뜻입니까? 발기의 난은 실패했지만 그 여파는 몇 년간 지속됐습니다. 바로 이 틈을 타서 공손강이 하북성 요동 땅을 통째로 차지해버렸습니다. 추모대제 이후 200년 동안 한나라와 국경을 다투던 고구려 서부 지역이 아무런 희생도 없이 오랜 적인 한나라 손에 넘어갔습니다. 고구려는 서기 209년 요동의 동쪽 먼 환도성으로 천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기 203년 산상제는 을파소에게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먼저 돌아가신 형님께서 내게 형수를 맡기며 아들을 낳아달라고 하셨건만 7년이 지나도록 낳지 못해 첫 번째 불효요. 발기와 다투다가 나라의 서쪽 땅을 잃었으니 두 번째 불효요. 태후께서 마음대로 권력을 휘둘러 나라가 시끄러운데도 막지 못하니 세 번째 불효입니다. 을파소는 새로운 외척 세력을 통해 자신의 권력을 다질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산상제에게 후사를 핑계로 주통촌의 연씨여의를 소개했습니다. 그 마을 촌장 연백의 딸 괴화였습니다. 하지만 우황후의 질투 때문에 괴화와는 몰래 만날 수밖에 없었어요. 서기 209년 5월 우황후가 마침내 괴화와 산상제의 관계를 눈치채고 군사를 동원해서 환라를 습격했습니다. 다급해진 괴화는 남장을 하고 도망쳤지만 도승에게 잡혔습니다. 그러나 이미 괴화의 뱃속에는 산상제의 아이가 있었습니다. 도승은 괴화를 살려줬습니다.
그해 9월 교체라는 아들을 낳고 괴화는 소후가 되었습니다. 서기 213년 산상제는 교체를 정윤으로 삼고 동궁의 관료 30명을 딸려줬습니다. 소후에게도 관료 20명을 딸려줬는데 모두 연씨들이었습니다. 을파소가 연씨 가문을 새로운 권력 기반으로 키우려는 전략이 성공한 것이었습니다. 서기 217년 태보 자리를 두고 주씨 가문과 우씨 가문이 충돌했습니다. 주씨 가문은 정권의 핵심으로 들어가기 위해 주태후를 통해 우황후와 손을 잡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점차 반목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태보 자리가 비게 되자 처음에는 주곡을 임명했지만 곧 엄청난 반발이 일었습니다. 특히 주곡은 좌보 우목을 제치고 태보가 되는데 나이와 서열을 무시한 것이어서 우목은 좌보 자리를 그만두었고 우황후도 이에 항의하는 차원에서 궁을 나갔습니다. 산상제도 주곡의 태보 직위를 물리치고 우목을 태보로 삼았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주씨와 우씨의 싸움에서 주씨가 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산상제가 주씨와 우씨의 힘겨루기에서 완전히 우씨 손을 들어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서기 220년 교체태자의 혼인 문제가 대두됐어요. 우황후는 승기를 완전히 굳히기 위해 태자비를 자신의 우군 가문에서 배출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이때 떠올린 것이 자신의 여동생 우술의 딸 명림전이었습니다. 명림답부가 실각하면서 명림씨와 대립했지만 주씨 가문과 경쟁하기 위해 다시 명림씨와 손잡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우황후 입장에서는 명림전은 우씨 플러스 명림씨 연합을 만들 수 있는 완벽한 카드였어요. 주태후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주희의 딸 주남을 태자비로 내세웠습니다. 주씨 가문에서 태자비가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었던 거죠. 산상제로선 이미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주씨보다는 권세가 약한 명림씨를 태자비로 선택하는 것이 부담스럽지 않았습니다. 우황후가 훨씬 산상제의 생각을 잘 읽었던 겁니다. 주태후는 주남을 정비로 하고 명림전은 첩으로 삼는 것이 좋겠다 며 끝까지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주남은 내버려둔 채 태자와 명림전을 같은 수레에 태우고 돌아갔습니다. 산상제에 대해 위세를 떨쳤던 주씨 가문이 주태후의 욕심 때문에 결국 권세가 지는 모양새였습니다. 서기 221년 정월, 주태후가 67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산상제는 그렇지만 3월에 치러진 태자의 혼례에서는 명림전과 주남을 함께 좌비와 우비로 맞아들여 혼례를 치렀습니다. 주태후의 사후 우씨 가문으로 급격히 세력이 쏠릴 것을 우려한 정치적 타협이었습니다.
고구려의 외척 가문들의 권력 투쟁은 얼마나 치열해질까요? 고구려 황제들은 어떻게 헤쳐나가게 될까요? 다음 편에서는 더욱 복잡한 권력 게임이 펼쳐집니다.